Drink up, baby, stay up all night. The things you could do, you won't, but you might.
그 단어가 조금 이렇게 딱 왕따 사건 뭐 이렇게 되는 거 자체가 그렇게 불리워진 게 좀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좀 혼내주시고 좀 그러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인데, 예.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네.
아, 그 진짜 밖을 막, 어, 나, 아, 그러니까 뭔가 너무 막 큰 일을 저지르는 사람이니까 막 못 나가겠더라고요. 진짜 그게 처음 느껴봤어요. 그러니까 십오 분 만에 삼십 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만에 환호를 막 받다가 집에 도착하니까 진짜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머리를 <laughs> 너무 가려워야지만 감는 거예요. 진짜 처음 느껴봤어요. 그러니까 감을 이유가 없어요. 씻을 이유가 없고 먹을 이유가 없는, 그러니까 갑자기 모든 게 확 사라졌을 때는 뭐 이유가 없어요. 그럴 이유가 내가 눈 뜨는 것도 왜 내가 자꾸 눈을 뜨지라는 생각이 드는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난 할 일이 없고 할 게 없는데
은정 언니를 봤을 때 제일 슬펐던 건 일에 대한 프라이드나 그런 게 되게 강했어요, 언니가. 이제 너무 자신감 없어진 모습을 봤을 때 이거를 해도 될까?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막 싫어하는 거 느껴지고 앞에서 안 좋은 표정으로 보고 있는데 무대 위에 올라가서 뭔가 끼를 부리고 열심히 하는 거가 좀 불편할 때도 있죠. 욕도 먹고 혼나기도 하면서 저희는 그거를 계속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티아라는 참 구설수가 끊이지 않는 그룹. 그래서인지 다 카메라 앞이라 착한 적엔 가식 같아. 그니까 자꾸 빙빙 돌리지 말고 제발 속 시원히 말 좀 해라. 우리가 원하는 대답은 그런 게 아니라고. 뭘 원해요? 티아라는 참 구설수가 끊이지 않는 그룹. 그래서인지 다 카메라 앞이라 착한 적엔 가식 같아. 그니까 자꾸 빙빙 돌리지 말고 제발 속 시원히 말 좀 해라. 우리가 원하는 대답은 그런 게 아니라고. 뭘 원해요?
사람들이 원하는 건 사실 진실이었죠. 근데 음, 음.
하, 그렇죠. 그 진실이라는 거가 보신 것 중에 어떤 건 진실이고 많은 것들은 또 진실이 아닌 게 많아요. 저희도 속 시원하게 아닌 건 아니고 맞는 건 맞다 그러고 사과할 건 사과하고 그래야 되는 게 사실 맞잖아요. 사람 그냥 친한 친구끼리도 그러는데 하물며 많은 대중분들과 저희의 일이 그거는 확실히 더 그랬어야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다 공개할 수 없는 데는 이유가 있, 있는데 거기까지 다 말해달라고 하니까 더 이상 말은 못하고 그냥 욕먹는 사람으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진짜 어, 그 막 영상 편집한 거 보면은 진짜 어 진짜 말이 안 나와요. 아이, 미치겠네. 아, 진짜 누가 카메라 있고 방송인데 그렇게 막 진짜 설령 그런 거라고 해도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요. 말도 안 되지. 아, 그 좀 억울한데 근데 더 이상 뭔가 얘기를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좀 더 저희도 다 같이 모두가 편안하게 나와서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그때쯤엔 좋아해 주지 않으실까. 그래도 뭐 십 년, 십 년쯤엔 좋아해 주지 않으실까요? <laughs> 근데 사실 막 더 그냥 편안하게 서로 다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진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냥 조금 일찍 겪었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저희가, 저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바쁠 때 예전에 불평을 했더라면 지금 불평이 없어요. 진짜 불평 한마디가 없어요, 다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게 진짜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를 다들 깨달아서 하늘이 뭔가 저희한테 따끔하게 <laughs> 알려주신 것 같기는 해요. 너네 그렇게 하면 안 됐어 라고 뭔가.
변했, 변했죠. 전체적으로 저희가 다 같이 뭐 반성을 했다든지 정말 사소한 거에 감사할 줄 알게 됐다든지.
집 앞도 막 못 나가겠고 막 그럴 때였는데 사인 요청이 오거나 사진 찍자고 하시잖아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갑자기. 나 왜, 왜, 왜 찍자 그러지? 막 이런 생각이 들고 고마운 사람도 많아지고 사소한 거에 고맙고 막 방송하는 것도 너무 고맙고
물론 옛날에도 열심히 일했지만 더 일의 소중함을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어쨌든 힘든 일을 겪고 나서 처음 티아라를 시작했을 때, 그리고 정말로 열정이 있고 꿈만 바라보고 달렸을 때처럼 자기가 더 잘해야겠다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은정, 그러니까 정말로 못된 친구거나 그러면은 은정이 주위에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아마. 친구들도 그렇고. 근데 어렸을 때부터 항상 옆에 있어준 친구들 아직까지도 있고 어, 은정을 떠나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게 은정이의 본성을 말해주지 않나 싶어요.
하나하나 안 놓치고 싶어졌어요. 사람 마음이라는 거에 되게 신중해졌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되게 촉각을 세우는 것 같아요.